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신입생 머신러닝 스터디 계획 아, 십이 장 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계산학습 이론 뒷부분입니다. 어, VS, VC 차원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VC 차원이란 무한 가설 공간, 이제 실수 모든 구역 상황에서 학습 가능성을 연구하려면 이제 가설 공간의 복잡도 측정이 필수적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가장 자주 쓰이는 방법은 가설 공간의 VC 차원을 확인하는 것. 이렇게 확인하기 위해서 이제 VC 차원의 정의가 필요하게 됩니다. VC 차원을 설명하기 위해서 증가함수, 이분, 세터링 개념을 설명해야 합니다. 어, 먼저 증가함수 내용입니다. 가설 공간 이제 H와 샘플 집합 D, 이제 엑스원부터 엑스엠까지가 주어진다면 가설 공간 중 가설 이제 각 가설 H, 소문자 H는 모든 D 내의 instance의 아래처럼 이제 레이블을 부여할 수 있게 됩니다. 아래처럼 레이블이 부여된 상황입니다. 이때 이제 데이터의 수 m이 증가함에 따라 가설이 instance 가설이 D의 instance에 부여하는 레이블 결과 수도 증가하게 되는데 증가하게 됩니다. 네. 예를 들면 이제 뭐 이진 분류 문제를 가정했을 때 샘플이 두 개면 총 네 개, 세 개면 총 이제 여덟 개, 이의 삼 승 해서 분류 결과 등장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레이블의 가능 결과 수가 늘어남에 따라 이제 가설 공간의 표현 능력은 강해지고 학습력도 강해집니다. 따라서 이 증가함수란 지표는 가설 공간의 이제 표현력을 나타내어 줌과 동시에 이를 통해 가설 공간의 복잡도를 나타낼 수 있게 됩니다. 어, 이 증가함수를 통해 가장 중요한 건 경험, 경험 오차와 일반화 오차 사이의 관계를 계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래 이제 식 십이 점 이십이와 같이 오차와 경험 오차의 차이가 이제 모델 오차 파라미터 수준보다 클 확률은 이제 다음과 같이 이제 표현됩니다. 가설 공간 H에 대해 서로 다른 가설이 이제 D의 dataset D의 instance에 부여할 수 있는 레이블의 결과는 같거나 다릅니다. 또한 dataset D의 instance에 부여하는 레이블의 가능 결과 수는 유한합니다. 이제 이제 그 엠개의 instance의 최대 이의 엠승까지의 결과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아, 이진이란 말은 이제 이진 분류 문제에서 각종 가능 결과를 D에 대한 일종의 이분이라고 정의하는 것이 이진이고, 세터링은 이제 dataset instance D의 최대 이분을 실현하는 것. 그러니까 이제 아, 앞선 이제 결과가 이제 이의 엠승 이렇게 최대값일 때 이때 이제 샘플 세트 D는 가설 공간에서 세터링 된다라고 정의합니다. 이제 세터링에 대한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등장하게 됩니다.
어, 계속해서 이제 VI, VC 차원은 앞에서 이제 글로 써있던 이제 정의는 식 십이 점 이삼과 같이 이제 settering의 최대값으로 이렇게 정의가 될 수 있게 됩니다. 가설 공간에 의해 settering 될 수 있는 최대 샘플의 크기가 VC 차원 값이다. 이렇게. 어, 그래서 이제 이 정의를 이용해서 이제 VC 차원을 직접 계산해 보자면 크기가 D인 샘플 세트가 가설 공간에 의해 settering 되고, 그 다음 만약에 이제 이거보다 하나 큰 거 D 플러스 일 크기의 샘플 세트는 settering 되지 않는다면 VC 차원은 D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계산하게 되는데, 만약에 이제 예제를 총 두 가지 들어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예제에서는 실수 영역에서 이제 계산을 가정하고 가설 공간은 실수 영역에서 모든 닫힌 구간으로 구성된 집합, 뭐 A에서 B, 무조건 이제 B가 더 크다, B 크거나 같다로 가정한다면 X에 대해 X가 이제 이 사이 안에 속한다면 플러스 일, 속하지 않는다면 마이너스 일이라고 이렇게 가정된 문제에서 만약에 이제 샘플들이 X 첫 번째 샘플 영 점 오, 두 번째 샘플 일 점 오 이렇게 하면 가설 공간은 이렇게 존재할 수 있게 됩니다. 영에서 일, 어, 이 값은 하나만 포함된 엑스 원만 이제 들어가는 값, 영에서 이 두 개 다 가능한 값, 일에서 이 뒤에 것만 가능한 값, 이, 이거는 이제 두 개 다 안 되는 값, 이런 식으로 이제 돼서 VC 차원은 이제 이렇게 최대 settering이 사기 때문에 이제 최소 이가 됩니다. 근데 이제 크기 삼으로 잡으면 이제 이분 결과가 실행하지 않, 실행할 가설 자체가 없게 됩니다. 이때는 이제 VC 차원은 이가 된다. 삼이 안 되니까 이제 이가 최대다 해서 VC 차원 이, 이런 식으로 이제 이진 분류 문제는 가능하게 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이 차원 평면상에서의 선형 분할 문제. 가설 공간 H로 이 차원 평면상의 모든 선형 분할로 구성된 집합, 이렇게 X 실수 범위를 나타낸다면 그림 십이 점 일처럼 크기 삼인 샘플 세트는 이제 이렇게 settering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제 크기 사인 샘플 세트에 해당 가설 공간에 의해 세팅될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경우 이제 선형 분할로 이루어진 가설 공간의 VC 차원은 삼이다 라고 이제 나타낼 수 있다. 약간 이렇게 계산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우어 보조정리라는 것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일반화 오차 bound라는 것을 이제 계산하기 위해서 필요한 정리입니다. 어, 만약 가설 공간 H의 VC 차원이 D라면 이렇게 보조정리 십이 점 이처럼 다음 식과 같이 표현이 가능합니다. 이를 통해 이제 증가함수의 상계를 계산할 수 있게 되는데, 위를 이용해서 아래식 십이 점 이팔처럼 이렇게 전개가 가능합니다.
네. 이것을 이제 그 이것보다는 작아야 된다, 이렇게 해서 상계 일반 오차 bound라고 설명하게 됩니다. 어, 위에 있는 이제 두 식을 이용해서 어, 계산하게 되는데 아, 그 두 식을 이제 계산하게 되면 정리 십이 점 삼이 등장하게 됩니다. 어, 이제 그 일반화 오차 bound란 것은 이제 기계학습 알고리즘이 전례가 없는 데이터에 대한 결과값을 얼마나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는지에 대, 대한 정도라고 합니다. 아, 저- 있는지를 파악하기 위한 값이라고 합니다. 어, 정리 이제 십이 점 삼의 의미는 일반화 오차 bound는 결국에는 이제 오로지 샘플수 m에만 m의 m과 연관이 있고 수렴 속도는 그 루트 들어간 이제 그 아 여기 루, 루트 들어간 값이므로 이제 그 복잡도가 루트 n분의 일이 되고 데이터 분포 d와는 무관하다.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분포가. 그래서 이를 데이터의 독립적이라고 합니다. 데이터 independent. 경험 리스크 최소화 원칙을 따르는 알고리즘에 대해서 좀 설명해 보겠습니다. 만약 이제 가설 H로 학습 알고리즘이 출력한 가설을 나타낸다면 H는 다음을 만족하게 됩니다. 네, 어떤 이제 H prime 가설 공간에 속하는 값이 이제 이 경험 오차가 이제 최소화된 값. 이를 이제 이, 이, 이 조건을 만족하는 학습 알고리즘을 경험 최소화 원칙을 만족하는 알고리즘이라고 합니다. 아, 이제 다음과 같은 이제 정의가 등장할 수 있게 됩니다. 그 VC 차원의 유한한 가설 공간 H는 모두 PAC 학습 가능이다. 이를 한번 이제 위에 있는 것으로 증명해 보겠습니다. 가설 H가 이제 학습 알고리즘이 출력한 가설로 가정한다면 G로 이제 가설 공간 H에서 최소 일반화 오차를 가진 가설은 위에 이제 위에처럼 이제 밑에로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게 됩니다. 이 두 식을 이제 가정하고 십이 점 삼 절의 추론 십이 점 일을 적용한다면 식 십이 점 삼삼을 획득할 수 있게 됩니다. 이 값을 이제 그냥 위에서 이제 대입한 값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식 십이 점 삼사를 만족한다고 가정한다면 정리 십이 점 삼에 의해 식 십이 점 삼오를 획득할 수 있게 됩니다. 위에 있는 앞선 이제 정리에다 위에 있는 식을 대입해서 이제 이 뒤, 뒤쪽 한 개 부분을 여기 뒤에 있는 식에 대입해서 식 십이 점 삼오를 구하게 됩니다.
식 십이 점 삼이와 식 십이 점 삼사를 통해 m을 가, 계산 가능하고 이제 그 가설 공간의 임의성에 의해 그 모든 이제 VC 차원일 때 이제 가설 공간은 PAC 학습 PACC 학습 가능하다라는 이제 정리 십이 점 사는 증명이 가능하게 됩니다. 십이 점 오 라데마허 복잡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라데마허 복잡도란 이제 가설 공간이 복잡도를 나타내는 또 다른 수단입니다. VC 차원과 다른 점은 일정한 수준에서 데이터의 분포를 고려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제 차이가 있는 것이 이제 라, 라데마허 복잡도입니다. VC 차원에 기반한 일반화 오차 bound는 분포와 무관하고 데이터에 대해 독립적입니다. 다시 말해 모든 데이터 분포에 대해 성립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측면에서는 데이터에 대한 고민이 없기 때문에, 분포를 이제 고려 안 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이제 VC 차원에 기반해서 얻는 일반화 오차 bound는 정밀하지 못합니다. 즉 이제 데이터가 나쁜 분포를 가졌을 때 이러한 현상이 두드러집니다. 아, 먼저 이제 그 훈련 세트 D를 주어지고 이제 가설 H의 경험 오차가 다음과 같다면 어 이제 그 가설과 그다음에 그게 그것의 레이블 데이터가 같지 않았을 때는 다음과 같은 식으로 전개가 가능하다가 십이 점 삼육입니다. 이 십이 점 삼육의 뒤에 값은 예측값과 샘플의 실제 레이블 간의 일치성을 의미합니다. 아마 이렇게 서술할 수 있었던 게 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이 결과로 나오는 약간 이진분류 형태의 문제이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값이 취할 수 있는 최대값은 이제 n분의 m 해가지고 이제 일이 나올 수 있게 됩니다. 네, 이를 이제 이렇게 다음과 같이 일치성을 이제 표현하게 표현할 수 있게 됩니다. 네. 현실에서는 샘플이 레이블에 레이블의 노이즈의 값을 받기 때문에 노이즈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이 사실은 이제 샘플이 어떤 임의의 요소에 따라 실제 레이블이 아니게 되는 경우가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사실을 반영시키기 위하여 라데미어 랜덤 변수를 가정해 다음과 같이 식을 재표현합니다. 뭐 영 점 오의 확률로 마이너스 일 그리고 뭐 플러스 일을 가지는 랜덤 변수 이제 시그마를 가정해보고 라, 라데마허 랜덤 변수라고 부릅니다. 이 랜덤 변수에 기반해 식 십이 점 삼칠을 다음과 같이 이제 똑같은데 변경할 수 있게 됩니다.
네. 가설 공간에서 이제 모든 가설을 이제 포함됐을 때 음, 가설 공간에서 모든 가설을 포함했을 때 이 기대값을 다음과 같이 서술합니다. 랜덤 변수는 이제 이때 이제 랜덤 변수는 이제 m까지 이런 값과 같고 이제 십이 점 삼구의 값의 범위는 영에서 일까지입니다. 이 식은 결국에 이제 가설 공간의 표현 능력을 나타내는데 이제 가설 공간 값이 일이라면 이제 단 하나의 가설만 있다면 식 십이 점 삼구는 영이 된다. 걸 알 수 있습니다. 어, 이제 앞선 식을 이제 실수값 함수 공간 F, 음, Z는 실수 범위를 생각해봐서 Z를 이런 값이라고 이제 하고 한다면 이제 X와 H를 이제 Z와 F 형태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라데마허 복잡도로 이렇게 표현해서 서술할 수 있게 됩니다. 아, 라데마허 복잡도는 집합 Z에서 함수 공간 F와 랜덤 노이즈 간의 아까 이제 함수 공간과 레이, 노이즈 간의 상관성을 고려하기 위해서 사용하게 됩니다. 모든 이제 dataset D에서 샘플링에서 얻은 크기 M을 가지는 집합 Z의 기대값을 획득할 수 있고 라데마허 복잡도에 기반해 함수 공간 F의 일반화 오차 bound를 획득 가능합니다. 네, 앞선 식을 아래와 같이 이제 획득이 가능하게 되는데 이 정의는 이제 그 함수 공간 F가 영에서 일 구간의 실수값의 회귀 문제일 때 해당하게 됩니다. 실수 함수 공간에 그 대해서 이제 분포 D에 기반해 Z에서 이제 아이아이디 샘플링에 얻은 샘플 집합 Z는 다음 같고 그 다음에 임의의 이제 삼, 그 함수 공간 F에 대해서 최소 일 마이너스 식 그 델타의 확률로 다음 두 식이 성립할 수 있게 된다. 유사한 방식으로 그 함수 공간 F가 치역이 이제 영에서 일, 아, 치역이 영, 일인 이진 분류 문제를 이제 계산해 보면 앞선 식과 유사하게 이렇게 아래와 같은 식이 등장하게 됩니다. 앞선 설명을 통해서 이제 라데마허 복잡도에 기반한 일반 오차 bound는 구체적인 학습 데이터의 분포에 의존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방법은 VC 차원에 기반한 일반화 오차 bound보다 조금 더 정밀한 부분이 있습니다. 라데마허 복잡도와 증가함수를 통해 VC 차원에 기반한 일반화 오차 bound를 유도할 수 있습니다. 이제 가설 공간 H의 라데마허 복잡도와 증가함수는 다음과 같은 관계를 만족하게 되는데 이를 앞선 이제 식들을 활용해서 식 십이 점 사칠 등 이제 추론 십이 점 이 등을 활용해서 아래와 같이 그 일반 오차 bound로 유도할 수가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십이 점 육 장의 안정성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안정성 분석이 먼저 이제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VC 차원에 기반하거나 라데마허 복잡도를 통해 유도한 일반 오차 bound는 결과가 이제 구체적인 학습 결과를 고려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것과 무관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학습 알고리즘과 관련 있는 분석 결과를 얻고 싶을 때는 안정성 분석을 사용합니다. 어, 안정성 분석의 이제 기본 개념은 입력, 그러니까 이제 훈련 세트에 변화를 주었을 때 이제 출력이 이에 따라 어느 정도 변화하는지를 점검하는 지표입니다. <coughs> 어, 먼저 이제 좀 가정을 진행합니다. D는 이제 데이터 세트, Z로 표현합니다. 여기서 이제 X와 그에 따라 이제 레이블 데이터 이렇게 묶어서 Z. 그다음에 가설 공간 H는 이제 그 음, 이제 다음과 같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그다음에 레이블 데이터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이 되고, 그다음에 가설공 알고리즘 이제 학습 알고리즘에 대해서 그 다음과 같이 엘디는 가설 공간에 포함되고 훈련 세트 D에 기반해 이제 가설 공간 H에서 학습하게 학습하는 것을 가정합니다. 이때 다음 두 개의 식을 이제 다음과 같이 이제 서술이 가능한데, 이제 첫 번째 거는 이제 표기가 dataset D에서 i 번째 샘플을 제거한 집합을 의미하게 되고, 이제 디아이는 i 번째 샘플을 치환해 얻은 집합을 표기하게 됩니다. 다음과 같이 표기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손실함수에 대해서 정의를 내립니다. 가설 이제 학습 알고리즘의 예측 레이블과 실제 레이블 y의 차이를 나타내고 이제 다음과 같이 표기하게 됩니다. 뭐 총 세 가지의 손실이 이렇게 다음과 같이 표, 표기할 수 있게 가- 됩니다. 균일 안정성의 정의. 어, 그 임의의 이제 x, 그 다음에 이제 z는 이제 x와 y set에 대해서 학습 알고리즘이 밑에 있는 식을 만족한다면 손실함수 학습 알고리즘은 손실함수 L에 대해 비균일 안정성을 만족한다 라는 의미인데, 아까 이제 봤듯이 이제 제거 제거한 것을 이제 학습한 것에 그 손실함수와 이제 일반 dataset의 손실함수의 차가 어떤 이제 B보다 이제 이 크기, 절대적인 크기가 같거나 작으면 비균일 안정성의 상태다라는 것이 이제 그 균일 안정성의 정의입니다. 이것은 그냥 그대로 그대로 확장해 보면 어 아까 이제 이 DI 부분을 수학적 변환을 통해서 다음 그 음, 아, 네. 아까 이 지금 위에 있는 이 부분인데 이 부분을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수학적 변화를 통해서 D번, 디아이번째 샘플을 치환한 값도 이제 포함돼서 이제 이것도 안정성을 그 고려가 가능하게 됩니다. 이런 식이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안정성 분석에 기반한 학습 결과 가설의 일반화 오차 bound. 이제 앞에 이제 두 단계처럼 이제 똑같이 그 일반화 오차 bound도 계산해 보겠습니다. 어, 분포 이제 D 상에서 아이아이디 샘플링에서 얻은 크기가 m인 샘플 세트 D가 주어졌을 때 학습 알고리즘이 손실함수 L에 관한 비균일 안정성을 만족하고, 이 의미는 네, 다음 조건을 만족하고 손실함수 L의 상계를 m으로 놓고 이렇게 임의의 이제 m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 최소 일 델타의 확률로 다음 두 식이 성립할 수 있다. 네, 앞에 있는 식과 그 식이 전개된 형태입니다. 이때 이제 이 식의 해석이 중요한데 경험 손실과 이제 일반화 손실 값의 이제 차이는 이제 이거 이항해서 생각해 보면 b의 루트 m으로 수렴합니다. 이거는 이제 여기 있는 값이와 여기 있는 값을 이제 계산한 이 복잡도입니다. 이는 이제 VC 차원에 기반한 방법 라데마허 복잡도를 통해 얻은 수렴률과 앞선 두 수렴률과 일치하는 값입니다. 안정성 분석은 라데마허 복잡도처럼 가설 공간에서의 모든 가설을 고려해서 산출된 값이 아니기 때문에 그, 그 아닙니다. 이제 그 알고리즘 특성에 기반해 도출된 가설 그 D의 그 학습 알고리즘 D의 이제 일반화 오차만 고려할 수 있게 됩니다. 안정성과 이제 학습 가능 사이의 관계성. 먼저 이제 한 가정이 필요합니다. 앞섰듯이 이제 이, 이 b 곱하기 루트 m은 영을 가정하게 되고 이는 이제 학습 알고리즘이 일정한 일반화 능력을 갖추는 것을 보장하게 됩니다. 뭐 다른 의미로 이제 손, 경험 손실이 일반화 손실로 이제 수렴된다. 그 다음에 이제 b는 n분의 일이라고 가정하게 됩니다. 이는 이제 계산 편의를 위해서 이렇게 가정할 수 가정한다고 합니다. 이 식을 이용해서 앞선 이제 식에 넣고 정리하게 된다면 다음과 같은 식이 등장한다고 합니다. 네, 식 십이 점 육공을 이제 만족시킨다면 알고리즘이 이알엠 하다라고 하며 이는 손실함수 L에 대해서 학습 알고리즘이 출력한 가설이 경험 손실, 경험 손실 최소화에 만족한다면 알고리즘은 경험 리스크 이알엠을 만, 만족시킨다 라는 이제 의미입니다. 아, 예, 이를 이제 정리 십이 점 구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이것으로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